오늘 저는 오랫동안 변함없이 전해져 온 한 가지 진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지켜주신 그 진리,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곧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알파와 오메가이신 분께서는 언제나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 메시지를 마음 깊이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고통과 절망의 순간에 C.S. 루이스는 그의 책 고통의 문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장 깊은 고통과 절망 속에 있을 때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때이다. 우리가 가장 힘든 순간을 맞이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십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개입은 단 한순간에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희망의 약속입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이 우리를 짓누르고 앞날이 불투명하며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는 쉽게 낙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두운 순간 속에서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믿음의 진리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에 갇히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깊이 새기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우리 삶 속에. C.S. 루이스는 또 다른 책 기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단순한 운과 우연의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마치 멀고도 손에 닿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기적, 그분의 예상치 못한 역사하심은 매 순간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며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어 우리 삶 속에서 기적을 이루십니다. 세상이 너의 꿈은 너무 크다, 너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고 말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설계자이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께서 한마디 말씀하시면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분의 말씀 한마디로 죽은 것도 다시 살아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길을 내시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께서 우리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 죽은 뼈도 생기로 되살리시는 분, 그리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당신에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낙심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조카 웜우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험하는 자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개입을 보지 못하도록 방해한다. 그들이 일상의 반복적인 일들에 집중하도록 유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결코 깨닫지 못할 것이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려 합니다. 우리의 눈을 감게 하고 낙심하게 하며 문제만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그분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바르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감당하기 힘든 문제를 마주하고 계십니까? 앞날이 불안하고 두려움이 엄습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께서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의 늪에서 시선을 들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며 우리를 해치지 않으시고 소망과 미래를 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길이 장애물로 가득 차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굳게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러므로 믿음 안에서 굳게 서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며 그의 사랑과 은혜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정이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앞서 가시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그분은 우리의 시련을 간증으로 바꾸시고 좌절을 승리의 디딤돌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좁은 시각과 이해 속에 가둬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는 방식대로 일하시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같은 패턴을 따를 것이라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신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예상치 못한 길로 인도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길을 기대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장 놀라운 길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우리는 때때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힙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애쓰지만 하나님께 의지할 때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우주를 창조하셨고 흙으로 인간을 만드셨으며 죽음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일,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일. 그분의 능력은 지금도 변함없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의심과 두려움을 넘어서는 믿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 믿음을 통해 산이 옮겨지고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 제한하지 맙시다. 대신 그분의 뜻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깁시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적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찬양하십시오. C.S. 루이스는 시편 묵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신다. 절망의 순간에 가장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개입을 통해 모든 것을 뒤바꾸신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춤으로 바꾸셨고 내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잠잠하지 아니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역사하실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불가능해 보였던 문제가 해결되었던 순간, 절망 속에서 소망을 찾았던 순간, 무너졌던 마음이 회복되었던 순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개입하셔서 절망적인 상황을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만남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힘들고 지쳐서 앞날이 막막할 때 예상치 못한 순간에 좋은 일자리가 생기거나 의사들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했던 순간 말입니다. 이런 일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친밀하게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공급하시고 돌보십니다. 그분의 갑작스러운 개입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하는 강력한 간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이나 상황에 제한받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셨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기억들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믿음을 강하게 붙잡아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여전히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뛰어넘으시는 분. C.S. 루이스는 인간 폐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계획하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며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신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황하고 답답해하고 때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볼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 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 속에서 간절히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 힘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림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타이밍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이해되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에는 답답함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기다리는 동안 낙심하지 마세요. 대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어제도 신실하셨고 오늘도 신실하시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신실하실 것입니다. 기다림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것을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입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실망하지 마세요. 대신 더욱 간절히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 라고 담대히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던 그 돌파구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길. C.S. 루이스는 위대한 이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국에 가까이 갈수록 내가 가졌던 모든 기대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했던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우리는 수많은 우회로와 예상치 못한 길들을 거치며 그분의 사랑과 능력을 깊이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계획했던 것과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되지만 그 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기대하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힘들더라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완벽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믿고 한계를 뛰어넘는 꿈을 꾸라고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자주 우리의 작은 이해 속에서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작게 만들고 조심스러운 믿음만 가지며 이 정도는 가능하겠지 하는 범위 안에서만 기대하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벗어던지고 담대하게 믿음의 걸음을 내디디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의심과 두려움을 맡기고 그분께서 그것을 놀라운 간증으로 바꾸시는 모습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으시며 우리에게 선한 것들로 놀라운 기쁨을 선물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품어왔던 꿈이 있나요? 너무 크고 대담해서 감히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꿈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에 갇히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세상이 보기에 연약한 것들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드세요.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그분이 약속하신 것들을 담대하게 기대하세요. 재정의 돌파구, 관계의 회복, 건강의 회복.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던 기도 제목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절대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C.S. 루이스는 기쁨의 뜻밖의 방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마침내 그분께 나를 온전히 내어드렸을 때 내 삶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열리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나를 억지로 몰아붙이시는 분이 아니라 조용하고도 강력한 임재로 내 삶의 모든 부분을 변화시키셨다. 그 순간 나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깊은 평안과 기쁨을 경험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맡기고 그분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믿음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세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떠나더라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십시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기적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삶의 여정 속에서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마주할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받아들이세요. 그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과 공급하심을 경험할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이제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구합니다. 제 삶 속에 역사하시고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며 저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의 삶 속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막힌 길을 여시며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제 마음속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시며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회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제 삶 속에서 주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저를 돌보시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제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